네, 반갑습니다. 칠월 일일, 자, 오늘 화요일입니다. 이제 칠월 달이네요. 자, 일 번부터 십 번까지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 좋은 개체들 자세히 유심히 보신 다음에 좋은 개체 많이 소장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입니다. 일 번 단엽변의 중투. 자, 한 촉에 뭐 두 촉이죠. 두 촉. 어, 칠 센티미터, 칠 점 오 센티미터, 칠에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호에서 시작해서 자, 이렇게 중투로 터진 건데요. 어, 모촉도 변이 상당히 좋아요. 이런 모습들 상당히 이쁜 그런 개체입니다. 진청에 호가 골로, 백골로, 골로 이렇게 딱 들어있죠. 호가 들어있는 상태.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중투로 터진 그런 개체인데요. 엽성이 아주 좋아요. 자, 이거는 삼십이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삼십이만 원. 자, 엽성이 아주 좋아요. 이렇게 변도 괜찮고, 어, 압성을 아주 잘 들어있는 그런 중투입니다. 후육질로 뭐 가을 되면 더 까랑까랑하게 이렇게 될 거예요. 자, 일 번 이쁘죠? 자, 이런 모습들. 자, 일 번이었습니다. 가격은 삼십이만 원. 일 번 뿌리입니다. 뿌리는 아주 좋아요. 깔끔하고. 자, 일 번이었습니다. 뿌리 좋아요. 아주 좋은 개체예요. 단엽변의 중투인데요. 아주 모촉도 상당하니 변이나 이런 것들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자, 여기도 마찬가지고, 어휴, 완전 후육질이에요. 자, 모촉 이제 보시는 겁니다. 이런 모습들. 예, 좀 탔지만은 골 깊고 상당하니 좋죠. 이런 모습, 치마에 아주 엽성이 후육질에 까랑까랑한 그런, 어, 엽성이에요. 두꺼워요. 두꺼운 데다가 아주 후육질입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은, 음, 물론 모촉도, 아, 전진촉도 상당하니 아주 이쁘게 잘 들어 나오고 있어요. 자, 이거 여러 촉 만들면 상당히 이쁠 것 같아요. 이런 모습들.
이렇게 싸게 안 준다고, 싸게는 안 된다고 하여튼 그래가지고 최대한 깎아서 가져온 그런 품종이고요. 아주 종자가 A급의 종자입니다. 자, 두 초 십사에 영 점 팔까지 나와요. 십사에 영 점 팔까지 나오고, 자, 요거는 사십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사십만 원. 자, 안 준다는 거 뭐 줘도 뭐 비싸니까 깎아서 깎아서 가져온 그런 개체예요. 아, 길러놓으면은 상당히 이쁠 것 같습니다. 자, 이 번 십사에 영 점 팔이고요. 요거 사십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종자 좋아요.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뒤에도 이렇게 뿌리가 있고, 어, 이분이 배양을 정말 잘해요. 하여튼 이 번. 삼 번. 자, 삼 번도 아주 좋아요. 자, 단엽변에 삼 반 중투입니다. 자, 두 촉에 신화 하나. 신화가 상당히 많이 발전했어요. 모촉은 영 점 육오, 영 점 칠 나올까 하는데요. 자, 삼 반호죠. 삼 반호 전체적으로 입장이 다 들어있는데, 자, 올 신화촉이 영 점 구, 거의 일 점 영까지 나와요. 상당히 발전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진청의 변이 좋아요. 이런 모습들 거의 단엽변의 중투인데요. 어, 제대로만 이렇게 중투로만 터지면은 아주 멋지게 좋은 고급 종자가 될 것 같아요. 자, 모촉에도 삼반호들이 다 들어 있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고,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삼반호들이 다 들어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들어 있고, 여기도 이렇게. 자, 진청의 삼반호들이 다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두 촉에 신화 하나. 아, 근데 신화가 아주 멋들어지게 잘 이렇게 나왔어요. 무늬도 발전을 많이 했고요. 자, 이 상태에서만 더 발전하면은 상당히 이쁠 것 같아요. 배불뚝이 변해. 자, 삼 번 십 센티미터에 일 점 오고요. 일 점 영이고 가격은 삼십오만 원 요거 책정을 했습니다. 삼십오만 원. 정말 좋은 개체예요. 변도 좋고 진청의 삼반호, 삼반 중투로 이렇게 나오는 단엽변에 그냥 단엽해도 될 정도로 그런 엽성입니다. 자, 삼 번. 자, 자, 뿌리 좋아요. 어, 자, 여기도 뒤에도 모쪽에도 뿌리가 그대로 살아있는, 생장점 살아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자, 삼 번. 입니다. 자, 사 번도 단엽변의 삼 반 중투입니다. 두 촉에 신화 하나인데요. 자, 배불뚝이 변에, 어, 현재 모쪽에는 삼 반 중투가 이렇게 살짝살짝 걸쳐져 있어요.
자, 변 좋죠? 오늘 품종들은 다 이런 엽성들입니다. 아주 좋은, 어, 배양해야 될 그런 품종으로 보시면 되고요. 하여튼 두 촉에 신화가 아주 산반중투로 멋지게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엽성 좋죠? 자, 목대도 신화 쪽에 목대도 상당히 좋아요. 산반중투로 골도 깊고 딱 봐도 아주 멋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상당히 이쁘죠? 자, 오늘 품종들은 다 이런 엽성들이에요. 이 골도 깊고 제대로만 배양한다고 하면은 아주 멋들어진 그런 품종이라 보시면 됩니다. 근데 가격도 솔직히 싸게 안 줘요. 매장에서도 마찬가지고 그 소장가도 마찬가지고 어, 신화 받으면 더 많이 받을 수 있다고 하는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싸게는 안 줍니다. 근데 어, 최대한 가격을 맞춰서 이렇게 하는데도 힘들어요. 하여튼 사 번, 어, 요거는 제가 삼십만 원까지는 될 것 같아요. 삼십만 원. 구 센티미터에 영 점 팔 나옵니다. 구 센티미터에 영 점 팔 나오고, 자, 이거는 삼십만 원 책정을 했어요. 자, 사 번 종자 정말 좋아요. 뿌리입니다. 뿌리 뒷대도 뿌리 있고, 자, 전진 쪽에도 뿌리 새 뿌리 내리고 있고요. 자, 이렇게 아주 깔끔해요. 자, 뿌리는 촉수가 가장 많습니다. 자, 오 번 이게 삼반 복륜이거든요. 현재 이게 여섯 촉에 신화 네 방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근데 잎성이나 이렇게 서 있는 모습들, 그리고 무늬 패턴을 봤을 때는 현재는 그냥 삼반 복륜이에요. 근데 암만 봐도 천상 같은 느낌이 상당히 강합니다. 자, 이런 모습들. 예, 이거 소장가분도 편말을 잊어버려 가지고 뭔 말을 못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신화 거의 삼반 이게, 이게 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하나라도 금괴로 터져버리면은, 음, 정확할 텐데 그러지 않고 네 촉 다 삼반 복륜으로 다 들어 있어요. 근데 모촉이나 이런 것들이, 자, 입엽성에, 아, 아이고 아이고 깜짝이야. 예, 살짝 다 들어 있습니다. 이거 마찬가지고 삼반 복륜이 다 들어있는 가쪽으로 이렇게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냥 뭐 그냥 삼반 복륜으로 판매를 하는데요. 육 센티미터, 아니, 여섯 촉에 신화 네 개, 그리고 삼십삼 센티미터에 일 점 영까지 나와요. 삼십삼에 일 점 영까지 나오고, 이거 가격은 십팔만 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십팔만 원. 가져온 가격은 더 되거든요. 근데 여러 개 가져오면서 이거는 그냥 어 제가 십팔만 원 딴 걸로 조금 어 몇, 여러 개 가져오면서 거기서 조금 제가 어 이익을 받습니다. 받기 때문에 어 요거는 좀 내려서 판매해도 되지 않을까 싶어서 어 저는 이십만 원 받고는 싶은데 이십만 원은 어 현재 그냥 입변 복륜을 해가지고는 이십만 원은 조금 그런 것 같고, 어 제가 봤을 때는 천상으로 보여져요. 이제 하여튼 어 삼 반 복륜을 해가지고 십팔만 원 책정했습니다. 자, 오 번 요거는 한 번만 서는 보일 거예요. 어 제가 한번 판매 안 되면은 쭉 배양해서 꽃까지 어, 보려고 합니다. 무늬 패턴이 어, 천상이에요. 천상. 천상 무늬 무늬예요. 천상 무늬. 하여튼 그러나 천상으로 판매는 안하고 삼 반 복륜을 해서 십팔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뿌리는 꽉 찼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타는 현상도 있고 하는데 새 뿌리 내리고 있고 이렇게 합니다. 자, 이렇게 어, 자, 요거는 분을 털어서 배송을 할 거예요. 길어서 어, 분체 배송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오 번. 단엽변의 삼 반 후에요. 자, 두 축이고요. 자, 배불뚝이 변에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자, 모초 변 좋죠? 이것도 제대로만 배양한다고 하면은 멋질 겁니다. 중투로만, 삼 반 중투로만 터진다고 하면은, 어, 현재는 삼 반 호인데요. 모쪽에는 이제 삼 반 중투식으로 들어있어요. 어, 후육질에 다의 모습 보시면은, 어, 엽성이 얼마나, 어, 발전할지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서 이런 모습이에요. 이렇게 아주 배불뚝이 변으로 아주 멋지게 발전했죠. 자, 이런 모습으로 삼 반호 이렇게. 요거 좀 가을 되면은 까랑까랑하게 변이 아주 좋아질 겁니다. 자, 육 번, 어, 칠 센티미터에 영 점 팔이고요. 칠에 영 점 팔이고 요거는 이십삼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이십삼만 원. 자, 이런 모습들. 자, 두 축이죠. 자, 이렇게 엽성이 좋아요. 이렇게. 자, 육 번 요거 이십삼만 원 책정을 했어요. 아주 종자 좋습니다. 오늘 품종도 다 좋아요. 입니다. 뿌리, 어, 뿌리는 괜찮아요. 뿌리 괜찮고 벌브도 있습니다. 벌브는 있는데 벌브 쪽에는 뿌리는 없고요. 자, 생장 좀 살아있고 뿌리는 잘 들고 있습니다. 육 번. 칠 번 이게 산채 출발이에요. 생강근 출발에 이게 단엽변의 서반이거든요.
저는 보는 관점에서 이게 상당히 산채 출발이고 서반이 전체적으로 다 들어있는 서성이 강하죠. 그런 개체다 보니까는 상당히 종자를 아주 크게 이렇게 높이 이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 정도로 변이나 이런 것들이 현재는 아주 좋습니다. 자, V자형으로도 밑에 거의 중간쯤에 이렇게 돼 있고요. 이런 개체들을 발전을 하면은 어마무시하게 많이 발전을 합니다. 이게 산채 생강근 출발해서 나온 그런 품종이다 보니까 유일한 개체죠. 자, 이런 모습들. 이런 개체들은 가지고 있으면은 어, 더욱더 발전을 많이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소장할 때 소장하면서 배양하면은 그만큼 어, 이제 눈에 가는 그런 품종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뭐 아주 엽성이나 이런 것들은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하여튼 두 쪽에 신화하라고요. 이거 십칠만 원 책정을 했어요. 십칠만 원. 십칠만 원. 이렇게 생강근이기 때문에요. 산채 출발이기 때문에 가격을 어, 이 정도 책정을 한 겁니다. 십오에 샀어요. 십오에 가져와 가지고 이거 이십 달러 하는 거 오만 원 억지로 억지로 깎아서 십오에 사와서 십칠에 파는 거예요. 이렇게 아주 좋아요. 변도 좋고 골도 깊고 보십시오. 단엽변의 서반, 단엽 서반이라고 보시면 돼요. 단엽변의 서반. 자, 십칠만 원 책정했습니다. 칠 번. 뿌리 신화 또 나오고 있고요. 자, 벌브 이렇게 있지만, 어, 산채 출발로 시작해서 이게 죽근일 거예요. 죽근도 달려 있습니다. 이게 죽근이 달려 있는 거 기억이 나네요. 어, 자, 이렇게 이게 보이죠? 이게, 이게 죽근이에요. 죽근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하여튼 있어요. 죽근으로 시작해 가지고 나온 개체예요. 자, 칠 번. 변의 산반호. 자, 두 촉, 세 촉이죠. 그때 보촉이 상당하니 산반호가 아주 잘 들어있어요. 이것도 변도 후육칠입니다. 거의 엽성이 아주 두꺼워요. 이제 현재는 이 정도 봐서는 모르겠지만 만져보면 아주 두껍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 정도로 이렇게 잘 들어있는 산반호가 잘 들어있죠. 자, 변도 괜찮고, 자, 이런 모습들. 그 다음 촉, 그 다음 촉도 이제 이런 모습으로 산반호가 들어있는 그런 개체고요. 이렇게. 근데 신화에서 이제 가쪽으로 밀려 있어요. 산반호가. 그러죠? 어, 가쪽으로 이렇게 밀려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자, 그래서 요거는 세촉이잖아요. 세촉. 어, 구 센티미터 영 점 칠입니다. 구에 영 점 칠이고 이건 십이만 원 책정을 했어요. 중투만 쳐, 터진다면은 아주 좋을 듯 싶어요. 엽성이 좋기 때문에 중투 터지면서 변도 많이 넓어질 겁니다. 세력 받으면. 그런 개체다 보니까 이런 개체들은 어, 저렴하니까요. 뭐 배양해 볼 만한 그런 품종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모습들 이쁩니다. 아주 엽성이 좋아요. 하여튼 십이만 원 어, 책정을 했습니다. 팔 번. 자, 뿌리는 좋아요. 새뿌리 쫙쫙 나르고 있고, 자, 뒤에도 뿌리가 있고요. 어, 자, 배양하는 데는 전혀 상관이 없죠. 아주 좋습니다. 잘만 배양해서 멋지게 중투로 터뜨려서 어, 단엽변의 중투, 단엽 중투로 만들어 보시기를 바라겠어요. 구 번 엽성의 서반이에요. 두 초 십사에 일 점 영까지 나옵니다. 어, 좋은 꽃도 기대해도 될 그런 품종의 어, 난초고요. 자, 두 초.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들어있는, 이것도 골이 깊어요. 상당히 여기 좀 데미지 있네요. 골이 깊은 그런 개체입니다. 이렇게 이런 모습들. 어, 새반이라고 하죠. 새반. 이거는 이제 꽃물, 어, 새반. 홍화가 이런 개체에서 음, 잘 피죠. 자, 이런 모습들. 자, 두 촉, 모촉에도 그런 무늬들이 들어, 들어 있습니다. 이게 뭐 물반, 그, 아, 틀려요. 물반으로 보시는 분도 있는데요. 어, 물반은 아니고 정확하게 이렇게, 어, 새반들이 다 들어있는 그런 개체예요. 여기도 들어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어, 변도 좋고, 어, 꽃이 홍화가 피면은, 어, 이쁘겠죠. 하여튼 두 초, 어, 십사에 일 점 영이고 요거는 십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십만 원. 아주 저렴하게 십만 원 책정을 했어요. 오늘도 좋고, 음, 한번 꽃 한번 기대하시면서, 음, 한번 배양해 보세요. 자, 구 번 십만 원 책정했습니다. 뿌리입니다. 아, 신화도 나오고 있고 새뿌리 내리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 조금 이 정도입니다. 배양하는 데는 괜찮아요. 생장 좀 더 살아있기 때문에. 자, 구 번 신화도 나오고 있죠. 마지막 십 번입니다. 입변 복륜 네 촉에, 어, 신화 하나, 어, 짤막하면서도 복륜들이 아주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팔만 원 책정했어요. 네 촉에 신화 하나에 십삼에 영 점 칠이고요. 저렴하게 책정을 했습니다. 자, 이런 모습들 전체적으로 복륜 무늬가 잘 들어 있어요.
자, 하나, 둘, 세 촉, 네 촉의 신화 하나 팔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이런 모습들. 목련치고는 이뻐요. 거의 설백에 가까워요. 설백복련이라고 봐야 될 것 같네요. 유백보다는 설백에 가, 가깝습니다. 십삼에 영 점 칠. 자, 네 쪽에 신화 하나 팔만 원 책정을 했어요. 어, 괜찮습니다. 청도 괜찮고 설백에 이렇게 모습들. 자, 십 번이었고요. 십 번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아요. 이 정도 탄화 현상은 있는데요. 어, 이 정도. 자, 새 뿌리도 내리고 있고, 자, 이 정도입니다. 십 번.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확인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